저 있다. 어떡하지? 어떻게 저기 사장님 있어.
새 멤버가 생겨서 정말로 다행이야. 이스턴도
어떻게 저기 사장님 있어.
더 잘 어울릴 거야.
저쪽으로 가자. 들어갈 수밖에. 사장님 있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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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빨리 튀어, 튀어, 튀어. 이제 밤도 됐네. 빨리 가자. 여기가 뭐야, 내 차.
에델로즈엔 있을 곳이 없는 것 같아.
내 차 어딨어? 아, 나 왜 여기서 나왔냐? 나 여기서 나왔냐? 아, 진짜. 저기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빨리 가야 돼. 저기. 우와, 죽을 것 같은데 안 죽겠다. 잠시만. 내 차. 야, 니가 내 차 먹었냐? 야, 니가 내 차 먹었지, 그치? 잠시만, 내 차.
너 같은 애 대신할 사람은 얼마든지 있어. 미안하지만
내 차가 어디 갔지?
있거든. 외부 사람은 방해가 되니까 그만 사라져 줄래?
제 차가 없네요?
잠깐만.
왜 줬다고 소원해놨는데?
분명히 사라지라고 했을 텐데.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아, 진짜 걸어서 가야 돼. 아, 진짜 내 차. 내 차 좀 사야겠다. 저기 차 사는 곳이거든요. 차 사는 곳이 어디 있을까? 햄버거나 먹고 가야겠다. 아, 진짜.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집. 햄버거집. 저기요, 햄버거, 사이버거 하나만 주세요. 콜라도요. 감자튀김도요. 띠리리리, 찌리리리. 네, 여기, 네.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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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쩝쩝쩝, 냠냠냠냠. 맛있다. 여기요, 돈입니다. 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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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 구경해볼까냐?
여기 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나는 더 저 빨리 가야 돼. 저긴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저기도 아니에요. 자, 아, 차만 있으면. 근데 차도 이런, 내 집 여긴데? 드디어 집이었네. 아, 진짜 다행이다. 내가 왜 하필이면 7층이냐. 아, 진짜 7층이야. 여기다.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야. 여기야. 자, 빨리 자자. 아, 진짜 내일 회사 어떻게 가냐? 내일 회사. 내일 회사 어떻게 가지?
너무 흔들리고 있잖아. 대체 몇 번을 말해야 돼?
짝, 그렇지.
모든 신경을 집중시켜. 활동을 제대로 하란 말이야.
어, 점프? 어, 점프? 갑니다. 아, 진짜 나 옥상 갈 거야. 나 옥상 갈 거야. 옥상 갈 거야. 옥상 갈 거야. 아, 죄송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했지? 갈 거야. 옥상 갈 거야. 그래. 두 개면 되겠지? 두 개. 자, 됐어. 확인. 예. 찾으세요. 자, 그렇지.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이렇게. 그렇지. 아, 그냥 참나무구나, 오늘. 아, 참.
8개. 확인. 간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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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너가 좋아. 그렇지.